조선시대의 수도인 한양을 둘러싼 사 대 명찰 중의 하나인 안양의 삼막사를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삼성산으로 접어드니 삼막사 등산로란 나무 안내 표지가 돌 위에 놓여 있습니다. 등산로를 따라 가을 풍광을 눈과 마음으로 즐기며 한 시간여를 오르니 삼막사가 눈에 들어옵니다. 절 입구 일주문에 걸린 현판을 보니 삼성산 삼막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주문을 통과해 뒤를 돌아보니 일주문 안쪽에 불이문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하나의 문이 두 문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불이는 둘이 아닌 경지로 생과 사, 만남과 이별과 같은 상대적인 모든 것들이 둘이 아닌 하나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음을 상징합니다. 이와 같은 불이의 뜻을 알면 해탈할 수 있으므로 불이문을 달리 해탈문이라고도 합니다. 삼막사는 신라시대에 원효대사가 창건하였습니다. 신라 문무왕 십칠 년인 육백칠십칠 년에 원효, 의상, 윤필 등 세 성인이 암자를 지어 정진한 바로 그 자리에 삼막사가 지어졌다고 하며 삼성산이라는 이름도 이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신라 말에는 도선이 중건하여 관음사라 개칭하였고 고려 태조가 삼막사라 하였습니다. 조선 초기에 무학대사가 중수하였고 서산대사 등이 수도한 곳이라고 전해집니다. 삼막사는 조선시대에는 한양을 둘러싸고 있는 사 대 명찰 중에 하나로 동쪽의 불암사, 서쪽의 진관사, 북쪽의 승가사와 함께 남쪽은 이곳 삼막사라 할 정도로 경관이 수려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절마당으로 올라가 전각들을 둘러보고 나서 첫 번째로 천불전으로 향했습니다. 천불전은 천 개의 불상을 모신 전각으로 누구든지 깨달으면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대승불교의 근본 사상을 상징하는 전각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에 어느 곳에나 항상 부처님이 계시다는 의미에서 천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절마당 왼쪽에는 감로정 석조가 있습니다. 이 석조는 머리와 꼬리 등을 갖춘 거북이 모양이며 별개의 돌로 만들어진 덮개 윗면에도 거북이 등 문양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감로정의 감로는 감미로운 이슬이라는 뜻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옆에는 야외 부처님상이 조그마하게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언덕 위 조그마한 삼막사 삼층 석탑이 보입니다. 이 삼층 석탑은 삼막사 승려인 김이운후가 려몽전쟁 당시 용인 처인성에서 전투에서 몽고군의 장수였던 실리타이를 살해한 후 이를 기념하기 위해 조성한 이 점 오 미터의 탑입니다. 전체적으로 둔중하여 고려시대의 조각 특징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당에 있는 육관음전이라는 생소한 현판이 걸려있는 정각으로 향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신축된 삼막사의 중심정각입니다. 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법당 안에는 다양한 모습의 여섯 분의 금동관음 좌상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수라도를 교화하고 주재하는 관음인 십일면 관음, 인간을 교화하고 구제하는 관음인 준제관음, 축생도를 교화하고 제도하는 관음인 마두관음, 아기도 가진 중생을 교화하고 제도하는 관음인 성관음, 일천 개의 손과 일천 개의 눈을 가진 관음으로 지옥 중생을 교화하고 구제하는 천수천안관음, 천상에 있는 천도의 중생을 교화하고 구제하는 관음인 여유로운 관음이 각각 다른 모습을 한 채 장엄하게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참배를 마치고 그 옆의 명왕전 현판이 걸려있는 정각으로 향했습니다. 조선 후기 고종 십칠 년인 천팔백팔십 년에 건립된 정각입니다. 지역에서 고통받고 있는 중생을 구제해주는 지장보살을 비롯하여 명부의 염라대왕을 비롯한 십 대 왕을 모셔놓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십 대 왕상은 삼막사의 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절마당으로 나오니 서쪽을 향해 망해루가 있습니다. 설법을 하는 공간인 이곳은 청명한 날 서쪽을 바라보면 서해가 보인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려 제대로 서해를 안타깝게도 볼 수가 없습니다. 범종루에서 범종, 복고, 운판, 목어 등 사물을 두루 살펴보고 절마당을 내려와 주변 풍광을 감상하니 아름다운 가을의 정취가 무척이나 인상 깊습니다. 돌계단길로 접어들어 이정표를 보고 왼쪽의 원효굴과 산신각으로 향했습니다. 가파른 계곡의 계단길을 올라 야외에 조성된 산신각을 둘러보고 다시 가파른 계단길을 더 올라 원효굴로 향했습니다. 삼막사 원효굴은 자연암벽 사이에 장대석과 괴석을 이용하여 인공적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이 석굴은 일자형으로 동서의 암벽 중 서벽을 파낸 후 상면에 커다란 바위를 놓고 공간에는 여러 매의 장대석을 이어 지붕을 씌운 인공석굴로서 정남향을 취하고 있습니다. 참배를 마치고 다시 계단을 내려오니 왼쪽에 삼귀자 바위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바위에 새겨진 글귀는 조선 말기 종두법을 실시한 지석영의 형인 지운영이 이곳 근처의 백련암에 은거할 당시인 천구백이십 년에 쓴 것이랍니다. 자세히 보니 바위면을 다듬어 음각으로 거북귀자를 새겨놓았습니다.
계단길을 올라 마애삼존불을 참배하기로 하고 사백여 계단을 따라 몇 분을 올라가니 조그마한 전각인 칠보전이 나옵니다. 칠보전 앞에 서서 주변 풍광을 살펴보니 가을 정취가 물씬 풍깁니다. 칠보전은 삼막사 마애삼존불상이 석굴 속에 모셔져 있는 곳으로 칠성각이 그 전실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불상은 조선 영조 삼십구 년인 천칠백육십삼 년에 조성된 것이므로 바위에 얇게 파 석굴 형태로 중앙에 본존불, 그 좌우에 협시보살이 연화좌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칠보전 참배를 하고 나오니 특이한 바위가 서 있습니다. 삼막사 남녀 근석입니다. 두 개의 자연암석인데 그 모양이 남녀의 성기 모양과 닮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겁니다. 남근의 높이는 일 점 구 미터에 달하고 여근석의 높이는 일 점 일 미터에 달합니다. 원효대사가 삼막사를 창건하기 전부터 이곳은 토속신앙의 대상으로 숭배되었다고 합니다. 이 바위를 만지면 순조로운 출산을 하게 되고 가문의 번영과 무병장수를 빌면 효험이 있다고 하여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아와 치성을 드린다고 합니다. 남녀근석 앞에서 주변 산하를 둘러보고 가을 정취를 나름 만끽해 봅니다. 몇 번 다녀오곤 했던 삼막사의 가을 모습을 눈과 마음에 담고 행복감에 젖어 불이문을 거쳐 등산로로 하산을 했습니다.